어. 네. 아, 멸공. 네, 저는 아, 지금 음, 여기 안성휴게소입니다. 오늘 대구 동성로 우리 부정선거 블랙시팀 아, 어, 서초 법원으로 가는 길입니다. 우리 어, 동성로의 그 우리 운영위원들 그리고 핵심 아, 우리 어, 동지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안성 휴게소 가는 길에 이제 아침 먹으러 지금 여기 왔습니다. 아, 예, 오늘 또 <laughs> 아, 오늘 식사를 네, 아, 이거 뭐야? 콩나물국이네. 아, 김치, 김치국이네. 어, 김치국 오늘 아 좋습니다. <laughs> 시원하겠습니다 오늘. <laughs> 네. 아저씨 오세요. 기사 아저씨.
어, 식사하셔야 돼요. 많아, 밥이 많아, 남아. 남는다는 기로 남아. 남는다는 기로 있어. 그래서 내 거. 너무 많이 많은 것 같아. 다 될 것 같아.
오세요. 중국으로 시원합니다.
식사하세요. 여기 여기 있어, 여기. 만 원 있어. 만 원 있어. 만 원. 하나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그거만 하면 마지막. 많이 없어. 여기 여기 하나 또 있어. 그것만 그만해야 돼.
어,
어, 없어. 여기 예수 같은 거 없어. 그러니까 또 있어. 그만해.
원래는
대법원 가시면 맞지? 동학도 가시면 말고 대법원 가시면 대법원 대법원 맞지?
반찬 다 먹어.
밥을 딱 잘했네. 양이 딱 맞네.
밥이 남아요?
남았으니까 반 싸고 가있다.
알겠습니다.
영태가 이거 더 먹어라. 딱 남았다. 다 먹고 가야 다 먹고.
그러면은 따로 더 잘 나가지.
식사 더 하세요. 전부 다.
응?
이거
음,
이거 이거
음, 음,
네, 네.
다 먹고
밥좀 더 놔, 다 비빈다. 나 됐어. 밥하고 조각을 남았으니까 없어.
아,
에이. 밥 더 남았으면 다 없었다. 밥, 밥도 가야 다 정리가 버려야 된다.
아, 그래,
예?
바다마이 그 매직기 꾸겨진다고 왜 선수 다
예?
바다마이 그 꾸겨진다고 왜 선수 다
음, 뭐야, 이거. 일단 왜 안 돼, 그냥. <laughs>
사사가 보내라 한 내가
완전 다 가져갑니다.
그래서 사람이 소나무 썰고 처음 보는 거. 소나무에 그 밑에 앉아서 소나무 너무 많아. 우리 때는 진짜.
그리고
그러게.
엄마는 부담 때문에 안 되는데.
힘들어.
네, 우리 신남채님 감사합니다. 응원해 주셔서. 아, 자, 이제 아침을 이제 해왔습니다. 여기 안성 휴게소에서 아침을 지금 먹고
반찬 덮어 그냥 그때 그때.
이제 어, 서울 가서 이제 또 어, 개 돼지들 또 깨우러 가야죠. 오늘 참 중요한 날이고, 아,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어, 서울을 이렇게 가는데, 어, 이렇게 급하게 어, 사람을 이제 모집해서 가다 보니까 뭐 거의 이제 한반 한 스무 명 가량 이렇게 됩니다. 되는데, 음, 오늘 저기 지금 이제 우리 계신 분들이 우리 대구 동성로에서 변함없는 구국 활동을 쭉 하시는 분들입니다. 네. 음.
어, 좀 더 시간적 여유가 있었으면 더 많은 분들 해서 갈 수 있었지만은, 음, 그럴 상황이 못 되다 보니까 급하게 시간 되신 분들만 또 했고, 또 내일은 또 대구에서 카퍼레이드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내일 그 카퍼레이드 또 준비도 해야 되고, 어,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는 또 일요일날 부산 또 남포역에 또 그 <clears throat> 우리 그 최원 교수님과 하는 그 또 우리 태극기 집회가 있습니다. 음, 어쨌든 이제 삼 일 동안, 오늘부터 삼 일 동안 또 이렇게, 어, 구호 활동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대구에 지난주에, 어, 그 우리 그 불레, 부정선거 버스도 오고 상당히 많은 참석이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아주 반응도 좋고 그렇습니다. 어, 좀 더 연구해서 대구 구석구석, 대구 경북 구석구석이 다 알 수 있는 그런 이제 카프레이드 또 연구 중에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난주 일요일 날 제가 그 부산의 그, 어, 남포역에서, 어, 집회를 했던 것. 어, 거기에 지금 우리 최원 교수님과 제가 유튜브를 실시간 방송이 나갔습니다. 음, 실시간 방송이 다 나갔는데 그 방송이 통째로 날아갔습니다. 최원 교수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어, 그날, 어, 우리 최원 교수님하고 저, 우리 최원 교수님하고 저 같은 경우는 빨갱이들을 엄청 깝니다. 잠깐만, 잠깐요. 이, 이, 인터뷰 잠깐 하고 가세요. 오늘 올라간 우리 저, 아니, 잠깐, 잠깐 하고. 우리 대구 저기 동성로의 우리 공동대표님, 우리 해대원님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어, 그 모든 거 준비했을 때 서울 올라가시는데, 막 짧게 이렇게, 어, 뭐, 어.
어, 대구에서는 올라가는 이유가, 대구에 지금 올라가는 분들은 국민의 자격을 얻기 위해 가고 있습니다.
음, 맞다. 음.
이 불의한 정권에, 불의한 투표에, 사일오 부정선거에 항의하고 올바른 판단을 내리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힘을 보태주러 올라가는데, 이에 국민의 당연한 의무의 도리입니다. 최소한 국민의 자격을 갖기 위해 가지고 우리는 서울로 갑니다. 자, 서울에서 만납시다.
음.
화이팅!
네, 화이팅! 자, 오늘도 계속 수고해 주십시오. 네, 참 부지런하게 움직이시는 분입니다. 부지런히 우리 대구 동성로에서 지금 이렇게 전부 다 공동대표로 조직이 되어 있는데, 어, 공, 음, 공동대표들이 한 일곱, 여덟 명 돼 있습니다. 돼 있는데, 전부 다 이 보면은 아주 활동적이고 열심히 하시고 애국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어, 정말 많은, 정말 이렇게 그런 구호활동, 구호활동이 아이디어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오늘 어, 아, 아, 마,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어, 지난주에 그 대구 그, 어, 저, 저 부산의 남포역에서 우리 최홍 교수님과 어, 이렇게 집회를 하면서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습니다. 어, 연설이 있었고, 어, 집회를 하다가 여러 가지 있었는데, 우리가 이제 최홍 교수님이 어, 지난주에 중국, 어, 우리 저, 우리 한국 아가씨들이 이제 인육으로 팔린다는 거, 그리고 어, 하여튼 중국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얘기를 많이 했고, 어, 저 같은 경우도 뭐 그렇고, 또 우리 빨갱이 저희들이 이렇게 척결 집회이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지난주에 그 부산에서 했던 어, 그, 그 집회, 어, 그 모든 동영상이 통째로 사라졌습니다. 어, 그러니까 유튜브까지 지금 관리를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론, 언론이 지금 통제가 되고 있다는 거죠. 이제 뭐 대한민국 뭐, 뭐 케이비에스, 엠비씨 모든 종편 방송까지 통제가 되고 있는데, 이제는 유튜브까지. 저 같은 경우도 구독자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이제 오백 명인데, 어, 저희 유튜브, 저는 이제 집회 활동하는 것, 애국 활동하는 것만 제가 찍어서 올립니다. 제가 뭐, 어, 이렇게 무슨 뭐, 뭐 재미있게 언어구사를 할 수 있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주로 이렇게 그 대구에서 벌어지는 애국 활동 같은 걸 제가 올리고 있는데, 어, 이, 보다시피 구독자도 얼마 안 되는 그런 유튜버입니다. 그런데 이런 유튜버까지 전부 다 통제를 하고 있다는 거 새삼, 어, 두려움을 느낍니다. 예. 그렇지만 그래서 이제 제가 어, 그러니까 이 유튜버 통제가 되다 보니까 그 차, 찾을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제가 어, 실시간 방송도 하겠지만은 동영상도 찍어서 실시간 방송 날아가더라도 동영상으로 찍어서 그 동영상으로 계속 제가 올릴 수 있도록 어, 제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어쨌든 어, 이제 여기가 안성휴게소인데 여기서 이제 서초 어, 법원까지 이제 논스톱으로 갑니다. 어, 오늘 거기서 또 벌어지는 모든 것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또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제 그 태사단 구국방송은 어, 어, 뭐 기술적으로도 부족하고, 제가 원래 유튜브를 그, 어, 하려고 했던 그게 아니고 저는 이제 집회 위주로 이렇게 하는 사람인데, 뭐 집회를 못하게 하니 이제 답답해서 유, 유튜브라도 시작을 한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기술적으로 부족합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또 방문해 주시는 그런 분들하고 일일이 또, 어, 토론도 할 수 없는, 예, 그런 또 상황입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 저 애국자님들께서 많이 이해를 해주시고, 어, 또 저의 이제 제가 대구에서 지금 애국 활동 몇 년을 하다 보니까 저를 아시는 분들이 어, 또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거 저런 거 아시는 분, 그런 분들이 어, 방에 들어오셔서 어, 이렇게 서로 또 토론을 좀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그 일일이 다 이렇게 하지 못하는 어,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어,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저는 어쨌든 대구, 경북, 부산, 경남에서 벌어지는 애국활동, 구국활동, 애국자들 어, 그런 거 위주로 저는 이렇게 방송을 해나갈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유념해 주시고요. 어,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어, 대구 반월당의 백선일 장군님의 그 동상 건립과 그 위대한 업적을 많은 후손들이 보고 배울 수 있도록 인재는 세워야 된다. 이제는. 그래서 어, 그 많은 그 업적을 어, 우리 후손들이 보고 아, 정말 이 대한민국에 정말 이러한 애국자들이 있었구나 알 수 있도록 어, 저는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대구 이이팔 공원에 우리 백선일 장군의 동상 건립 그날을 위해서 반월당에 기념, 기념, 아, 이이팔 공원의 기념관 건립, 반월당의 동상 건립 그날에 의해서 우리 태사단 구국방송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서초구 법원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멸공.